그룹 방탄소년단의 제작자인 방시혁 하이브 의장과 미국 엘에이 베벌리힐스 거리에서 목격돼 화제를 모은 유명 BJ 과즙세연이 방 의장과 만난 것과 관련해 각종 루머가 떠돌자 해명에 나섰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을 정리해왔어요, 여러분들. 자, 방시혁 의장님과 어떻게 아는 사이냐? 작년에 하이브를 사칭해서 저한테 인스타 디엠으로 연락이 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일적인 대화가 아닌 이상한 소리를 하길래 언니가 그 당시 방시혁 의장님이랑 아는 사이여서 의장님한테 물어봐 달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사칭범이었던 거야. 그래서 하이브 쪽에서 사칭범을 이미 잡고 있었는데 그래서 처벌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현재 사칭범은 감옥에 들어갔고 저 말고도 다른 피해자들이 발생하고 있던 중대한 사건이라 사칭범에 대한 자료를 모으는데 돕게 되면서 실제로 뵌 적도 없는 저라는 사람을 그때 하이브 의장 방시혁님이 알고 있었던 겁니다.
미국에서 방 의장을 만난 것에 대해서 앞서 하이브가 상황을 설명하면서 언급한 우연히라는 단어가 오해를 살 수 있다고 했는데요. 자신과 언니가 가고 싶던 레스토랑을 예약하기 힘들었는데 방 의장과 동행하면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 방 의장이 동행의 안내까지 해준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방 의장이 직접 여성의 사진을 찍어주는 장면이 담긴 사진이 퍼진 것과 관련해서
별 사이 아닌 방시혁 의장이 직접 사진까지 찍어준다. 저도 인터넷 올라오고 나서 봤어요. 그날 제가 베버리힐즈였나 그 어디 길거리에서 봤잖아요. 저희를 영상이 찍히고 식당에 가는 날 제가 이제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에 간 사이에 이제 sweet한 방시혁 의장님께서 이러고 사진을 찍어주고 있었던 거야. 근데 나는 화장실에 있어서 몰랐지. 근데 의장님이 <laughs> 여기서 찍어야 잘 나온다고 구도를 이제 잡아주시고 알려주시는 과정에서 그런 모습이 찍힌 거고, 그건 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카지노 방문 및 카지노 브이아이피 전용 숙소에 묵었다는 소문에 대해서도 라스베이거스 거리에서 영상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뿐이다라면서 묵었던 숙소도 카지노 브이아이피 전용 숙소도 아니고 언니가 제 돈으로 결제한 내돈내산이라며 숙소 결제 영수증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과즙세연은 이번 소동으로 자신이 유명인이 됐다며 성공했다는 생각이 든다고 너스레를 떨었는데요. 그러면서 의장님이 그날만 해준 거지 바쁘신데 우리 일정을 어떻게 따라다니냐고 반문하며 이번 만남과 관련한 각종 루머를 재차 부인했습니다. 앞서 현지 시간 지난 칠 일 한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베벌리힐스 길거리 영상에 방 의장이 두 여성과 나란히 걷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두 여성이 과즙세연과 그녀의 언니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화제가 됐습니다. 하이브 측은 해당 장면에 대해 지인이 모이는 자리에서 두 분 중 언니 분을 우연히 만났고 렌터 사칭범 관련 대응을 조언해준 바 있다면서 이후 두 분이 함께 엘에이에 오면서 관광지와 식당을 물어와서 예약해주고 안내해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각종 루머가 확산하자 당사자인 과즙세연이 직접 해명에 나선 것입니다. 한편 최근 BTS 멤버 슈가의 음주운전 논란이 불거진 데 이어 오너인 방시혁 의장도 화제에 오르면서 하이브 주주들 사이에선 불만도 터져나왔습니다. 일부 종목 토론방엔 해명 없는 해명방송, 오너리스크가 있는 기업은 떠나야 한다 등 이번 사건에 대한 비판의 댓글들이 올라왔습니다.